빅민아 저.
아니, 아니, 어, 형님 사다리 찾았습니다.
어 그래, 사, 사다리 먹어.
사다리.
어휴.
예, 형님, 아, 사다리 좀 찾겠습니다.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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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저 사다리 오십칠 개 찾았습니다.
오십칠 개? 다 찾은 거 아닌가? 슥, 슥, 슥,
육십사 개인 것 같습니다, 왠지.
나 일단 한 개 찾았어. 빅민아, 너 뭔가 좀 이상한데?
슥. 예? 아니, 아니에요, 아닙니다. 사다리 찾고 있습니다, 형님.
<laughs>
예? 저의, 왜 저를, 어, 의심하시고 그래. 아,
퀸톨아, 너, 너 사다리 먹어.
빨리 사다리, 사다리, 사다리요. 네. <laughs>
너네는 어디로 가야 하나? 기, 길 찾아오겠습니다, 형님.
음, 그래 그래.
느느느 여기로 들어가면 될까?
아하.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어? 정원. 뭐야, 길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아까 있던 곳 아니야?
여기가? 어, 왠지 사다리를 찾아 사다리를 설치하고 올라갈 것 같은 기분이 든다.
아, 여기 올라가야 돼. 여기 끝에.
여기구나. 이따 여기 설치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갖고 있는 사람 설치하세요.
야, 여기 여기 설치하자.
오케이. 오케이, 이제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올라가, 가자.
따라오십시오.
있을 것 같은데 없네. 어, 음.
짱 많이 찾아야 되네.
느느느.
또 갈지도 모르겠습니다.
빅민아, 뭐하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왜, 왜 밑을 보십니까, 형님? 형님, 쓰레기 버리지 마십시오. 이 형님 쓰레기 버리시네?
아니야, 뭐 쓰레기야 그게.
느느느.
마검이었는데.
어!
올라오십시오.
<laughs> 마검을 버렸는데.
이럴 수가. 못 먹었다.
어.
슥슥슥슥슥.
여긴 어디야?
나이스.
오, 뭐야?
찌하자.
어디야?
형님 니모 이쁩니다.
아!
어리석은 녀석.
아!
살아, 살았는데?
어, 어.
뭐 왜 살았어?
아! <laughs> 형님, 죄송합니다.
어, 그래.
예.
<laughs>
빅민이가 많이 거, 건방져졌네. 지긋지긋한 점프. 헛! 헛!
어디십니까, 형님?
오오오 음.
어?
어, 어, 아, 아, 아.
<laughs>
아. 이분 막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아 지금 뭐?
타면서 가시네?
랄랄라. 아유, 아유, 뭐 이게 아프냐 얘들아.
아, 아, 아.
아! 물 없어 물. 아.
얘들아, 고통 없애줄게.
아.
일로와봐, 일로와봐.
예, 감사합니다.
<laughs>
더 어려워짐 덜덜. 아!
뭐야 뭐야?
아!
<laughs> 어?
다 죽은 것 같은.
다 어디세요? 여기는 어디야?
일로와봐.
저기요.
<laughs>
아니 얘들아. 만남의 광장인가 여기?
네네. 아니, 여긴 또 어디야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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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아유, 아유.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워라.
<laughs>
아, 여기서부터구나. 오케이. 냄새 포인트 해주고.
어, 뭐야 뭐야 뭐야?
따, 아, 따, 따, 아, 안댕, 항.
비코님?
어, 왜?
왜 이렇게 용암에 막 계십니까?
아, 왜 자꾸 목욕하고 계세요, 형님?
아, 안 아파서 그래.
<laughs>
냄새 포인트 해주고 더 어려워짐 덜덜 슥 슥 슥 슥 슥 슥
아, 맞아. 음. 아, 어렵구만요.
아유, 아유, 빅민이 티피 하면 되겠다.
슥. 삼 단계 더 어려워짐. 뭐야? 계속 어려워져.
뭐야 이거 또.
헛, 헛.
뭐야, 이- 어?
아, 아, 안 돼!
아! 어, 어.
어, hi. 저기요.
아!
<laughs> 왜 웃어?
와!
슥, 슥,
저기요, 밀지 마세요, 형님.
슥. 안 돼!
어, 뭐야, 왜 떨어지고 있어?
어디로 탈출해야 돼?
슥, hi?
이쪽이야? 어디? 저기요, 이쪽이야.
어, 어딘지 모르겠거든요?
형!
어디야?
이거 어디야?
이쪽이네, 이쪽.
어디로, 어디로 가야 돼?
이쪽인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어디죠?
아니, 아니, 아!
이쪽이야, 이쪽.
아, 그쪽 맞아?
헛. 아! 자, 내려와라. 오케이.
텔레포트인데 죽었어.
다음, 헛! 오케이.
헛!
내려와라. 오케이. 그 다음에 헛!
헛!
내려와라. 오케이. 헛!
아.
헛! 오케이! 점프맵 공포증을 위해 점프맵 많이 어? 준비했다. 오케이, 알았어.
요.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아 뜨거, 아 뜨거, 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겁다고.
아!
아, 아 뜨, 아 뜨, 아 뜨, 아 뜨, 아 뜨, 아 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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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 포인트 쓱, 아, 아, 아,
냄새 보인다.
오케이.
형님, 이거 점프하시면 더 아프.
오케이.
아!
아, 야, 이 녀석.
예, 예, 예.
<laughs>
어차피 디피 할 거지 않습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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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어, 냄새 포인트. 어, 오케이.
아, 냄새 포인트.
어.
오케이.
드디어 탈출인 것 같습니다, 형님.
드디어 탈출인가? 아,
드디어 탈출인가?
아! 아!
아, 오케이, 살았다. 어리석은 녀석들.
와우.
너네는 이게 냄새 포인트 해주고 리듬 점프맵 뭐야 재밌다.
대박.
쓱 이런 젠장.
어, 아, 아, 응.
이야, 재밌다.
아!
<laughs> 뭐야, 뭐야.
아, 아.
<laughs>
지금이야. 헛, 헛, 오케이. 그렇지. 헛. 아, <laughs> 짜증나.
아, 이거 안 나와. 형님, 밀어드리겠습니다.
야, 야.
이야!
밀어드리겠습니다.
아!
지금이야.
아, 근데 몇 개 나와, 안 나와. 몇 개 나오던 게.
이거 나왔다 안 나와 이게. 지금! 아!
이거 아!
<laughs> 열받네 이거.
<laughs> 이거 진짜 열받네.
아!
아후!
와후!
벌써 밤이 됐는데? 어, 저거, 아우, 야, 방금 됐는데.
어, 뭐야? 그냥 가지나?
이거 네 칸 점프 돼.
아직도 맞습니까?
아, 그래?
어.
아,
어, 됐다. 오케이.
나이스.
냄새 포인트. 후.
야, 왜 점프하고 있니?
냄새 포인트.
오케이.
이건 쉽지.
아, 저기요, 톨님.
<laughs> 왜, 왜요? <laughs>
아!
어, 뭐 봤어요 다.
아닙니다. 빅민입니다.
에이, 누나가 잘못했네.
<laughs>
딱 봐도 저 퀸톨님이십니다.
에이, 퀸톨 못돼가지고. 그니까, 에이. 나이스!
아닙니다.
오케이, 냄새 포인트. 문제! 제작자의 스킨은? 따 아닌가?
이거다.
찍어. 어?
어.
이거,
뭔가 반응한 것 같은데?
어, 야, 뭐야, 뭐야.
이거 같은데?
뭐야? 오케이. 어, 뭐야?
이거.
두 개, 두 개 눌렀어, 누가. 오케이.
어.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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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 뭐야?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오, 뭐야?
어? 클리어인가?
횃불이다.
이곳은 암흑으로 뒤집어진 도시, 전쟁으로 된, 전쟁으로 폐허가 된 도시다.
네, 횃불 챙겨야 할 것 같습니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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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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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짜파게티.
따, 따, 따. 일요일은 내가 짜파게티 요리사 너구리를 먹어요. 수도권 도시다. 이제 이곳에 소원을 들어주는 생명체만 찾으면 되는데, 소원을 들어주는 생명체는 엄청 크고 빛이 난다고 쓰여 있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건?
숫자 쓰여 있어.
비번 다섯 개를 이 도시에서 찾아보세요. 아, 이거, 이거 어차피 암, 암흑이니까 이거 빛나.
비번 다섯.
형님들
찍었다.
예?
아니네.
각자 비번을 찾죠.
오케이. 어, 이 건물이 너무 커.
건물이 다 커?
어이, 빅부장, 빅, 빅부장님.
어? 왜 그래 비대리?
예? <laughs>
킨사원 빨리 좀 찾, 찾, 찾게.
아이, 예, 예.
아니, 빅부장님 이거 마부장님께서 이거 빨리 오시라고 지금.
아, 그래? 마부장님이 오시래?
예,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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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찾으라고 이거 지금 비번.
<laughs>
아, 어, 또 쳤어?
어, 비번 쫓았습니다. 예.
오!
아유, 나 고속 승진하겠는데?
어휴, 역시 비대리야.
<laughs>
어?
아, 아, 아닙니다. 이거 뭐.
아, 우리 비대리네 비대 하나 놔줘야겠어.
<laughs> 킨사원 왜 안 웃나?
<laughs> 음.
아니야, 네.
음. 아, 우리 사원이, 에이, 뭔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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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과장님 아십니까 그거? 킨사원이 요즘 과장님 좀 뚱뚱하시다고.
아니, 사원이 감히, 어?
내가 언제?
제가 들었습니다 이거.
아, 예전에 잘생기셨다고.
사원이 과장님, 과장 개그에 웃지도 않고 말이야.
예자, 예전에 잘생겼대요 과장님.
지금은 잘생기지 않았다는 건가?
그렇다는 거겠죠?
킨사원,
아, 지금은 귀여워지셨습니다.
킨사원,
근데 그러니까 못생겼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차마 할 말이 없으니까 귀엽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손 들고 서 있어.
아닙니다.
아, 여긴 옥상? 슥, 슥. 설마 여기?
빨리 비번 좀 찾으십시오. <laughs> 왜 나, 내만 두 개 쌌어?
아, 그니까. 아, 역시 비대리야.
아니, 고속 승진 좀 해야겠습니다 진짜.
아,
이거 마부장님께 이거 건의 좀 해야겠습니다.
가자.
어, 뭐야, 열렸네요?
어.
와후!
오.
이상한 마법사가 열어주고 왔어.
어, 뭐야?
슥, hi?
어, 과장님.
어?
망, <laughs> 망할 것 같은 점프맵.
또 점프, 또 점프.
고마워요 제작자. 어, 어.
어, 음.
일단 냄, 어, 어, 냄새 포인트.
와, 점프맵 딱 많다.
회오리!
헛!
오, 회오, 회오리 좋아요.
회오리 점프!
회오리! 오케이. 회오리 정도는 간단하지. 슥.
저분 간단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쓱.
<laughs>
저번 한번 메가 스프린트를 한번 해야겠구만.
응?
아, 아,
응? 아, 게이 따라왔어.
<laughs> 여기 아닙니다.
하, 아, 따, 따, 따.
핫! 아. 따! 따!
아따 맘마 아니.
핫! 호떡!
헛! 호라라! 아.
응? 여기서 어디지?
헛, 헛, 뭐 어디까지 갔어 쟤?
아, 여기구나. 헛!
뭐야?
헛! 헛!
아니, 초고수잖아. 하이?
호도! 호도! 호도!
오라 오라.
아다다다다다!
아, <laughs> 어디가? 네 번째 포인트. 슥, 하이.
네 번째 포인트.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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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헛! 오케이.
뭐야? 또, 또 있네.
아, 아.
부들부들. 아, 아, 열받네.
마이크 들리십니까?
예, 드립니다.
예.
슥, 슥,
수고하셨습니다. 뭐야, 뭐야.
뭐, 저 아무것도 안 하고 지금.
또 있네? <laughs> 아, 마이크가 안 돼가지고.
헛. 응?
헛!
너 왜 여기 있니?
어, 응.
응?
<laughs> 형 왜 여기 있어?
넌 왜 여기 있어?
<laughs> 서로, 서로에게 디피 하려다가.
헛! 헛! 오케이.
오케이.
네 번째 포인트.
헛!
헛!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번째 포인트. 헛, 헛. 안 돼! 헛. 아니, 이곳은 이런 데가 있었어.
헛!
헛.
헛! 오케이.
네 번째 포인트.
허!
헛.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되면 안 되는데? 어, 큰일 났다. 쓱. 헛.
헛!
와!
오케이.
됐다.
헛!
헛!
헛! 헛!
헛! 헛! 오케이, 여기입니다.
헛! 헛. 오케이, 네 번째 포인트. 다 왔다!
다 왔습니까?
미로 다크크. 아, 나 진짜 이거.
<laughs> 비로다 크크래.
아니, 제, 제작자 변태인데, 변태?
제작자지.
이 정도면?
남의 고통을 즐기시는 것 같습니다.
그니까.
와, 다 왔다. 나 올라왔다. 이거 다 밀어. 왕.
이곳 어딘가에 통로가 있다. 여기네.
어?
슥.
찾았습니까?
찾았어. 오케이, 찾았다. 여기다. 이곳은? 뭐야?
뭐야?
여긴가?
쪽으로 가야 하는 것 같습니다.
이곳은
또 미로 키키키.
아, 진짜.
<laughs>
와, 이, 이 열받게 하는 제작자네, 이거.
어마어마하신 분입니다.
아니 이게 이거 뭡니까 이게?
진짜 장난 아니네. 아.
아니네, 여기 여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찾았다. 이 방은?
또 미로 아니에요?
냄새 포인트.
또 밀어. <laughs>
뭐야? 안에 음반이 있다. 음반이 있어.
노래를 틀어야 하는 것 같은데요?
노래 틀어야 되는 거 봐.
노래 노래 틀어 노래 틀어봐.
오케이. 뭐부터 들어볼까? 이거. 핫! 어?
둠치 둠치.
오, 재생되니까.
열렸어. 오!
어, 엔더 진주가 있어.
나이스. 일단 챙기고.
이걸 챙겨. 여기 냄새 포인트네. 딱 봐도.
엔더 진주를 이용해 가자. 냄새 포인트. 헛!
여기서 핫! 오케이.
핫! 오케이.
냄새 포인트하고
오케이.
핫!
앙! 오케이, 저 왔습니다.
갔다고?
예.
헛! 오케이, 나도 왔어.
갑니다.
아이템, 아이템 양심껏 버리자. 아이.
아, 양심껏 버리래.
에이. 이 방은 또 뭐야?
헛, 헛.
뭔가 있나 본데요?
에이, 양심 있으니까 난. 에이, 오케이.
<laughs> 봤습니다.
에이.
<laughs>
아무것도 없네요. 쓱.
이거 캐니까 뭐 나오던데?
음. 여기 이렇게 해볼까?
이렇게 하면 뭐 나와.
역시!
어, 근데 이거 캐, 캐면 안 되긴 하는데 어쨌든 뭐 안 되니까 찍자.
여기입니다. <laughs>
찍자.
왕.
이 탈출맵의 이름은?
아.
슬픈 하울링, 금지된 하울링, 어머니의 편지, 슬픈 하울링.
슬픈 하울링.
또 찍자.
내가 볼 때도 여기다.
세 명이 딱이네.
어, 제
분위기상 슬프고 잔잔한 브금으로
실엉.
해달라, 해달랍니다.
여, 여긴
<laughs>
뭐야? 소원을 들어주는 생명체. 엄청나게 크고 어마어마한 빛의 양이 나오는 생명체. 이게 그 소원을 들어주는 나무?
오! 짱 커!
오! 야, 장난 아니네.
와우.
이제 이곳에서 나의 소원을 빌면 된다. 말이 끝나기 무섭게 소원을 들어주는 나무는 나에게 말을 한다. <clears throat> 오케이.
내가 할게 이거.
<laughs> 소원을 들어주는 나무.
이곳에 온 자여, 소원을 한 가지 말해보아라. 그러면 내가 너의 소원을 들어주... 어.
이게 한, 한 가지 소원.
<laughs>
나는 선택해야 한다. 지구의 미래, 인류를 구할 것인지, 아니면 부모님을 만나고 싶은지, 아니면 나의 주인님을 만나러 갈지 고민된다. 갈등된다.
여기 있군요.
여기다. 세 개의 방이다.
선택의 갈림지구만. 어떻게 할까?
나는 지구를
이게 엔딩이다.
따단 빠밤 빰빠밤
구하겠어.
빰빰빰 빰빠밤.
빰빠밤 빰빰빠라밤빰.
인류를 구하자! 영웅들아!
자, 일 번 지구를 구하자.
나는 지구의 미래, 인류를 구하는 소원을 빌었다.
저는 부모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아무리 나를 괴롭히고 학대했던 인간이어도 나쁜 인간만 존재하지 않았다.
하나씩 하는 건가?
아니.
그래도 날 살려준 연구원, 아니 주인님도 내가 이 소원을 선택했다고 어? 지구의 미래를 구하는 걸 원하시겠지. 나는 알고 있었다. 주인님이 날 살려준 연구원이라는 것을. 뭐야, 주인님이 연구원이었어?
와, 주인이 학대했다며.
오.
그니까
뭐야?
뭔 소리야? 학대했다며.
뭔 소리야? 어, 연구, 연구원이 학대한 거야 그러면? 엄마 아빠도 결국 인간에 의해 사고를 당하셨어. 결국 인간에 의해 다행히 안전한 곳에서 잘, 살, 잘 있으시지. 제가 할 일이 다 끝났습니다. 주인님, 이제 남은 저의 인생에 목까지 건강하게 영원히 함께 살아가 주시길. 난 죽어야 돼 그러면? 뭐 갑자기 유언을 남기고 있어 얘?
갑시다.
내 목까지 살아달래. 뭐지? 나 죽어?
여기도 있습니다.
나는 여기서 끝내야 했을 텐데. 혹시 내가 할 일이 아직 남아있어서 그런 건가? 이 집은 아직 머릿속의 기억들이 전부 사라지지 않은 것 같다. 이곳은 바로 우리
여기 엄마 아빠랑 주인님이 살았대요.
꼬나.
예?
주인님과 아빠와 엄마가 살았던 그 집.
<laughs> <laughs>
뭐야?
난 이곳을 보면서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여기가 우리가 살던 집이야.
아, 여기가 살던 집이구나.
엄마 아빠랑 부모님이랑. 어 잠깐만 형.
응?
이미 어디서 많이 봤.
이 케이크는 오늘 내가 태어난 날인가?
이거 그때 어머니의 편지 시작할 때 우리 했던
동물에게 왜 이런 걸?
어?
했던 맵 아니야?
그러네?
이거 비싸. 뭐 집이 똑같은데 이거 마지막 있어. 정말 고맙다. 아 형, 이거 형 읽어.
한치 올라가 편지 한 장이 떨어져 있다.
정말 고맙다. 그리고 수고했어. 너는 결국 인류만을 구한 게 아니야. 지구 앞으로 살아가야 할 동물들, 꽃들, 다들 모두 너를 기억할 거야. 그리고 정말 미안해. 언젠가 볼 수 있을 날이 올 거야. 그땐 꼭 가족처럼 더 깊게 보살펴줄게. 바이 주인. 뭐야?
바이트인.
아버지는 섹스.
나는 마지막으로 가족들과 함께 뛰어놀다 그 정원으로 갔다.
여기 여기 봐. 옛날에 기억나는데 이거? 약간 좀 비슷한데?
그니까 이거 진짜 비슷하네?
<laughs>
그리고 그곳에 아 하긴 제작자분이 똑같으니까 비쌀 수밖에 없겠다만. 어?
헉!
소원의 나무 아닙니까 이거? 무덤이 있었다.
아니 이거는
바로 나의 무덤. 뭐야 내가 죽었어?
뭐야?
그리고 그 뒤에 빛나는 나무가 있었다. 모두에게 정말 고마워. 할 일을 다 마친 나는 몸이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나는 부모님이 있는 그곳으로 떠났다.
아니 그 애완견의 선물이랑 이어지는 건가 이거?
어 그때 애완견 때도 이 무덤 있었잖아.
그치? 그니까. 아니 이럴 수가?
오.
누군가가 나에게 질문을 건넨다. 인간이란 무엇일까요? 나는 그 말에 활기차게 대답한다. 아무리 나쁜 놈, 착한 놈 구분을 못할지라도 몰라도 우리에게 있어서 모두 가족 같은 존재라고. 배신할 수 없는 우리에게 있어 소중한 존재라는 걸. 내가 떠난 후 이 세계에는 생물들은 아무 일 없는 듯 모두 예전 그때처럼 살고 있다. 하지만 모두 의문스러운 듯 만들만 하였다. 인류는 언제부터 이 지구에 있었나요? 그러자 한 연구원이 말했다. 우리는 한번 멸망한 적이 있었다고. 그리고 우리 모두를 구한 건 하, 바로 강아지라고. 그렇게 모두들 행복하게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죽어서 별이 되었습니다. 이 우주를 빛낼 별이 됐죠. 그리고 내가 태어날 날짜이면서 이 지구의 미래를 지킨 이월 이십칠일 밤하늘엔 강아지 모양의 별자리가 매년 밤하늘에 뜨고 있었습니다.
<gasps>
밤하늘의 강아지 모양 별자리를 보고 소원을 빌면 그 소원이 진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와우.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슬픈 하울링.
와우.
슬픈 하울링. 제작자 결정.
아, 이 애완견의 선물이랑 뭔가 이어지는 것 같은데?
이게 진짜 엔딩이야.
진짜 엔딩이야!
그치?
True ending 찾았어 우리.
아, 나이스!
오!
아, 와우, 트렌딩!
한 방에 true ending.
그리고 이건 뭐지? 팥꽃? 아,
어?
아, 아 여기가 아니네?
<laughs>
아, 음, 에이, 아깝다.
이거나 넌 이거.
뭐야 이거?
퇴! 노란색 꽃이잖아.
뭐야 이게?
퇴! 퇴!
<laughs>
자!
뒤에 봐봐요. 뭔가 있어 뒤에.
뭐야?
뭐?
저 뭐지?
그림인데?
제작자님 그림인가?
오케이. 자, 여튼 오늘 어 결청님의 마검 탈출맵 슬픈 하울링을 한번 즐겨봤는데요.
음.
예.
뭔가 예전 애완견에 선물했던 거랑 좀 이어지는 것 같아. 그지? 자, 엔딩이 아홉 개가 있다고 하니까 다른 엔딩을 즐겨보고 싶으신 분은 한번 다운로드 받으시고 직접 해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럼 그럼.
아홉 개.
자, 그럼 끝.
끝!
끝.